영천시는 민선 8기 3주년 공약사업 추진 상황 보고회를 30일 시청 영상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민선 8기 3주년을 맞아 그간의 공약 추진 성과를 점검하고 남은 기간 동안 공약 사업의 완성도와 시민 체감도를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민선 8기 공약 사업 달성률은 6월 말 기준 72.5%로 34개 공약 사업 가운데 23개 사업이 완료됐으며 10건은 정상 추진 중이며 1건은 일부 추진 중입니다. 특히 올해는 시민 체감도가 높은 생활 밀착형 국민체육센터 건립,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 조성, 화물 자동차 공영차고지 조성, 마늘 융복합센터 건립 등 굵직한 공약 사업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시는 앞으로 민선 8기 공약이행 평가단 회의를 통해 공약 사업 점검 및 변경 심의를 실시하고 공약 사업 담당자 대상 매니페스토 실천 교육을 통해 공약 사업의 효율적 추진과 관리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